안녕하세요. 아, 밤빵. 밤빵, 오랜만이지?
난리가 났다, 난리가 났어.
오랜만이지? <laughs> 나부터 반겨주는 거야. <laughs> 네, 들어오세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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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. <laughs> 소녀야, 밤빵이 봤잖아. 야! 오자마자 사고를.
우주, 우주.
아유.
너 가서 놀아. 나한테 가지 말고.
밤빵이 오랜만이야, 너무. 흰색 맛있겠네. 소녀야! 너 다 같이 먹는 간식을 왜 훔쳐, 놓아.
기다려. 먹어, 먹어. 야, 야, 너만 먹어 몰라. 아빠 이 손? 아니, 아니.
아니, 소녀가.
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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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
밤빵이 착해가지고. 여기, 오고, 오고.
왜 세워놓는 걸까?
저 밑에 공 들어가서 꺼내달라고 저러고 있는 거야. 진짜 귀여워. 미칠 것 같아.
아.
아, 시끄러워, 소녀야. <laughs> 드디어 끝났다. 우지야 더 줘. 이거 장난감.
건강이 좋겠다.
소녀. 아니야. 어휴. 맞네. <laughs> 귀여워. 응? 귀여워.
일로 와.
<laughs>
정말 내놔.
빵빵이 털 섰어 근데.
털 서면은 뭐가?
살짝 그 긴장.
경계? 긴장, 맞아.
아, 그래서 저게 저렇게 되는 거예요?
네네.
아,
여기 지금 섰. <laughs> 귀여워. 아이고.
혼자 맨날 뭐 저렇게 좋은지 모르겠네.
아이, 신나. 아, 귀여워. 어휴, 왜 막 들짐승들이 막. 우주, 가자. <laughs> 아, 귀여워.
행복해?
응. 진짜 소형견 너무 하찮아. <laughs> 아, 앤토니 들어가요. 빨리. 우주, 이리 와. 못 말려. 앤토니.
우주니까 따뜻했나 봐.
아, 우주야. 소리가 못생겼다. 손, 손, 이쪽 손, 손. 아, 잘하는데.
응? 귀여워. 귀여워. 그치. 빨리 잘 가. 조심히 가세요. 밤빵 안녕.